네, 보면 네, 뭐 동안에 석기 시대 동안에 우리의 조상들의 도구는 만들어졌는데 부싯돌, 나무, 뼈로 만들어졌죠. 누군가 근데 시도했을 어떤 걸 만들려고 이런 종류의 도구를 가지고 뭔가를 만들려고 시도했던 사람은 알 것이다. 얼마나 제한적인지, 그들이 제한적인지 알 것이다. 만약 네가 부닥치면 한 조각의 나무를 부닥치면 그것은 갈라지거나 부러지겠죠. 근데 금속은 금속적으로 다르죠. 이런 다른 재료들과. 왜냐면 그들은 네, 망치질 되어진 거죠. 어떤 모양으로. Not only 그것뿐만 아니라 그들은 더 강해진 거지. 네가 그것들을 때릴 때 너는 단단하게 만들 수 있죠. 칼날을 모함으로써 그것을 망치질함으로써. 너는 그 과정을 뒤집을 수 있죠. 단순히 모함으로써 금속을 놓음으로써 불에, 그리고 그것을 네, 가열함으로써죠. which는 앞문장 전체 꾸며주는 거고요. 근데 그것이 야기할 텐데 뭘 야기할 거야? 그것이 부드러워지게 야기하겠죠. 첫 번째 사람, 네, 뭐한 이런 속성을 발견한 첫 번째 사람, 네, 1만 년 전에 그 사람은 네, 발견했었는데 재료를 발견했었죠. 근데 어떤 재료냐면 거의 단단한 바위 같은 단단한 재료죠. 그러나 움직이는 behave 행동하는데 뭐처럼 행동해? 플라스틱처럼 행동하며 거의 무한하게 재사용할 수 있는 거죠. 다시 말하면 그들은 발견하게 되는데 완벽한 재료를 발견하게 되는 거죠. 도구를 위한. 그리고 특별히 뭘 위한? 네, 특별히 네, 그 자르는 도구를 위한. 뭐 같은 도끼와 네, 면도칼 같은. 네.